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구월 십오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사십사 장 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되겠습니다. 야곱은 아들들이 애굽에 가서 얻어온 양식이 다 떨어져서 먹을 것이 없게 되자 아들들을 불러 다시 애굽에 가서 양식을 더 사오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유다가 나서서 아버지, 애굽 총리인 그 사람이 우리가 떠나올 때에 우리에게 엄히 경고하여 이르되 너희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하리라고 말했기 때문에 이번 여행 때에는 꼭 베냐민을 데리고 가야 합니다. 그렇게 허락하지 않으시면 저희도 가지 않겠습니다. 라고 간청합니다. 사랑하는 요셉을 잃고 상실한 마음으로 남은 라헬의 자식인 베냐민을 애지중지 키워온 야곱으로서는 베냐민을 애굽으로 보내는 일이 정말 힘들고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야곱이 주저주저하자 그가 나서서 내가 그를 대신하여 목숨을 걸고 담보가 될 테니 허락해달라고 간청합니다. 그러자 야곱은 마지못해 허락하고 총리 대신에게 가져갈 예물과 곡식을 가져가라고 말합니다. 그리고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베냐민과 모든 형제들을 다 돌려보내주시길 소원한다. 그리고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리리로다 하고 결사각오의 마음으로 베냐민을 형들과 같이 곡식을 구하러 애굽으로 보냅니다. 요셉을 편애하며 형제 간의 불화를 일으켰던 야곱이지만 이제는 가족 전체를 살리려고 애지중지하던 베냐민을 형제들과 함께 애굽으로 보냅니다. 끝까지 아끼던 베냐민을 전능하신 하나님 뜻에 맡기며 내어놓습니다. 우리도 지금까지 그 무엇보다도 더 아끼고 결코 포기할 수 없는 어떤 것을 붙잡고 집착하며 사느라고 가족들이나 형제 간에나 신앙 공동체 내에 갈등이나 분열을 초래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이 세상에서 가장 아끼고 끝까지 지키고 싶은 귀한 것을 가족 전체와 후손들의 미래를 위해 결국은 하나님 앞에 포기하고 내어놓는 야곱의 믿음을 우리는 본받아야 하겠습니다. 베냐민과 함께 애굽에 도착한 일행은 요셉의 극진한 환대를 받고 다시 곡식을 얻어서 고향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떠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아 또 다시 총리의 청지기가 뒤쫓아와 주인의 은잔을 도둑질해 갔다는 모함을 받게 되고 모두의 짐을 뒤지던 중에 베냐민의 집에, 짐에서 그 은잔이 발견되어 베냐민이 잡혀가게 됩니다. 그러자 모든 형제들이 귀향을 포기하고 베냐민과 함께 총리 앞에 끌려가 자초지종을 아뢰며 하소연을 하게 됩니다. 이번에도 유다가 나서서 전후 좌우 상황과 사정을 다 소상하게 아뢰면서 이 아이가 돌아가지 못하면 그 아버지인 야곱도 슬픔과 낙심으로 인해서 죽게 될 것입니다 라고 호소합니다. 그리고는 자기가 이 아이 대신에 담보물로 잡혀 있을 테니 형들과 베냐민을 고향으로 보내달라고 간청합니다. 원래 유다는 옛날에 형제들이 요셉을 잡아 죽이려고 하자 그에 반대해 죽이지 않고 미디안 상인들에게 노예로 팔자고 제안했던 악한 형 중 하나였습니다. 그러나 요셉을 제거한 후에도 형제 간의 갈등과 아버지의 편애가 계속되며 온 가족 간의 갈등과 불화를 없앨 수 없는 것을 경험하고 나서 이제는 자신이 야곱의 아들로서 져야 할 책임과 의무를 깨닫고 가족과 동생을 구하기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놓고 거을 만큼 성숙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제 자신도 아직 이러한 가족 간의 문제로부터 자유롭지 못한 상태에 있어서 오늘 말씀과 묵상을 통해 제가 가족 공동체의 화평과 축복된 미래를 위해 어떤 희생을 감당해야 할지 깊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성도님들 중에도 이러한 인간적으로 결코 포기할 수 없는 그 무엇으로 인해서 사랑하는 가족, 형제, 친지, 또 교회 내의 갈등과 불화를 야기시키거나 유지하고 계신 분은 안 계신지요? 만약 그렇다면 오늘 말씀 중에 보신 유다의 희생적인 결단을 통해 회복되는 야곱의 가정을 생각해 보시면서 다시 한번 자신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포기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깊이 생각해 보시기를 권면합니다. 주님 앞에 포기하고 올려드리면 주님이 더 값진 것으로 응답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이 한 주를 시작하는 새로운 아침, 이 말씀을 통하여서 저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 공동체와 가족을 위해서 포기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깊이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러한 것들을 포기하면서 하나님 앞에 내어놓을 때 하나님께서 가정을 또 공동체의 갈등을 회복시키시고 화평한 공동체로 가정으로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 고통 중에 있는 우리의 이웃들과 또 세계의 시민들을 기억해 주시고 주의 보혈로 저들을 치유하여 주시고 또 세상의 부조리와 부정과 부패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어, 주님 안에서 힘차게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